앞으로 나, 나와서. <laughs> 예, 경남 김해, 김해갑 국회의원 민홍철입니다. 십이, 십이삼 위헌 위법한 계엄으로 국회 침탈 전 국민, 전 세계인이 생중계로 본 윤석열이 내란을 일으킨 지 오늘로써 백이십이 일입니다. 윤석열에 대한 탄핵을 소추한 지 백십일 일째입니다. 마침내 내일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소, 피소추인에 대한 파면 선고가 내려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피청구인은 헌법을 통째로 파기하고 유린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헌법 수호의 최후의 보루입니다. 대한민국의 헌법과 민주주의가 백척간두 끝자락에 서 있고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헌법재판관들은 역사 앞에 겸허히 서서 작금의 혼란을 극복하도록 윤석열에 대한 파면 결정을 만장일치로 선고해야 합니다. 만약 윤석열 피청구인에 대한 파면이 안 된다면 우리 헌법은 휴지 조각이 되어버리고 군사 독재로 다시 회귀할 것입니다. 또한 언제라도 비상계엄으로 헌정을 중단하는 면허증을 발부하는 것이며 면죄부를 부여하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국민들이 절대 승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파면 이외의 선택을 한다면 국가는 존립이 흔들릴 것이고 세계의 문명국가들은 대한민국을 조롱할 것입니다. 우리 국민은 수많은 역사적 고비마다 스스로 민주주의를 지켜왔습니다. 사일구 혁명, 부마항쟁, 오일팔 광주민주화운동, 유월 항쟁, 박근혜 탄핵까지 이 땅의 민주주의는 기득권의 소유물이 아니라 국민의 용기와 연대로 이루어진 위대한 성취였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역사 위에 서 있습니다. 내일 헌재의 판결은 단지 한 사람의 파면을 넘어서 헌정 질서를 회복하고 역사를 바로 세우는 국민의 명령이 완성되는 날이 될 것입니다.
만약 윤석열이 파면되지 않는다면 형사재판을 받고 있는 내란의 우두머리가 다시 직무에 복귀하여 국군 통수권을 행사하고 국가를 대표하는 끔찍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국민은 이를 용납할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의 조롱거리가 될 것이고 나라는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헌법재판관 여러분들이 이 책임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미국의 삼 대 대통령 토마스 제퍼슨은 자유의 나무는 때때로 애국자와 압제자의 피를 먹고 새로워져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민주주의는 독재 시도에 저항한 국민의 목소리와 내란범 윤석열의 단죄를 걸음삼아 더 단단해질 것입니다. 헌법재판관 여러분도 국민과 함께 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윤석열 파면입니다. 끝으로 우리가 내일 듣게 될 헌재 판결문을 미리 낭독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의원님들 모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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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다음.